지금 대한민국 정부에서 국민들을 미국 주식을 사도록 내몰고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가 없습니다. 평생 벌어놓은 원화 예적금이 박살이 나고 있어요, 지금. 심지어는 국민들이 평생을 노동계급으로 살아가서 노후 준비를 위해 마련되어 있는 연기금까지 누군가가 돈을 뿌리기 위한 목적으로, 돈을 뿌리면서도 환율 안정화를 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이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에게 잘 될 겁니다. 대한민국 망가지지 않을 겁니다. 내수 진작 될 겁니다. 돈 뿌려도 괜찮습니다. 라고 책임감 없는 발언하는 사람을 믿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진짜로 원화가치 박살과 자산가격 폭등 상황을 예측하고 순자산의 90% 이상을 증시에다가 직접 투자해서 리스크를 감내하고 자산가격 상승의 이익을 챙긴 사람을 믿겠습니까? 더 이상 거짓에 속지 마십시오. 더 이상 여러분들을 현혹시키는 아무런 책임감을 지지 않는 정치인들과 시사평론가 패널들을 믿지 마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윤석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발리의 어느 호텔에 있습니다. 날씨가 무지 좋죠? 오늘 영상은 뭐 다른 주제는 아니고요. 저번 영상이랑 좀 이어지는 주제로 한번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저번 영상에 제가 왜 정부는 지금 환율 폭등을 좋아하는가, 환율이 올라가면 정부에 어떤 효과가 있는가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었죠. 저번 영상을 조금 정리하자면 원달러 환율이 박살날수록 국제상환 부담이 줄어들고 공적연금 지급 부담도 줄어든다는 거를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정부가 확장 재정을 계속하는 이상, 시장에 돈을 계속해서 푸는 이상 이 흐름을 멈출 수가 없다는 걸 말씀을 드렸고요. 결국에는 정부는 지지율을 위해서 확장 재정을 계속할 것이기 때문에 적어도 내년 지방선거까지는, 그때까지는 정말 투명하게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 돈풀기의 결과로 지금 현재 코스피 3800, 3900, 4000이라는 역대 최대 수치를 찍었고, 그거는 지난 2020년 코로나 때 문재인 정부와 마찬가지로 그때 당시에도 소상공인 지원금이나 국민지원금 명목으로 굉장히 돈을 많이 뿌렸잖아요. 그때도 전고점이었던 3300까지 코스피가 올라갔었는데 그거를 업적 삼아서 지지율로 받아챙기고 있는 게 지금 정권이기 때문에 정부에 대한 뭐 긍정 부정의 비판적인 의미가 아니라 사실이 그렇다. 단지 돈을 뿌리면 이렇게 증시가 부양이 되고 집값도 치솟고, 지금 금값 그래프도 보여드리면은 원화 표시된 금값이 지난 6월부터 미친듯이 치솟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확장 재정의 결과라고밖에 볼 수가 없을 것 같고요. 그 와중에 또 MBC 같은 경우는 이것이 국민 탓이다, 미국 주식을 많이 사는 국민 탓이다 라고 호도하는 걸 보면서 아, 지금은 정말 각자 도생의 시간이구나. 누가 진실을 말하는지, 과연 전체 FX마켓 달러 거래량의 1, 2%만이 개인이 미국 주식을 사기 위해 거래하는 비율인데 그게 진짜 환율 전체를 움직여서 지금의 1,500원까지 위기를 만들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정부가 국채를 찍어서 시장에 돈을 풀고 있어서 확장 재정 때문에 이 상황이 온 건지는 얼마 뒤면은 그 결과가 나올 겁니다. 지금도 원달러 환율이 박살나기 시작하면서 휘발유 값도 1,800원으로 치솟고 있죠. 그거에 대해서는 뭐 정치 논리 따라가지고 그게 옳다 그르다 뭐 마음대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현상을 지난 4월부터 인지를 하고서 제 모든 원화를 미국 주식과 국내 증시 형태로 다 바꿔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화 가치 하락을 대비해서 껌이라도 바꿔놓은 거죠. 그래서 올해 투자 수익률이 한 1억 정도 되고요. 배당금만 4,800만 원, 올해 12월까지 받으면 5천만 원은 넘는 수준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어떤 판단을 하시는 거는 본인의 자유고요. 특정 정권을 맹목적으로 지지를 하시든 마시든 그거는 뭐 상관없습니다. 사실이 그렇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말만 그렇게 하면서 제 원화 자산을 다른 걸로 안 바꿔놨다면 모를까, 저는 그걸 말하면서 지난 4월 탄핵 인용 후에 원화현금성 자산을 전부 다 매각을 하고 증권 형태로 바꿔놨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 걱정이 없는 거죠. 저는 이 흐름을 전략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저번 영상을 마무리했었죠. 그러면은 오늘은 이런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댓글로도 제가 지금 1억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너무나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것과 관련해서 지금 내가 1억의 원화 현금이 있는데 환율이 박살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지켜야 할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단순한 얘기로 하고 싶진 않고요. 제가 실제로 사용했던 방법들에 기반하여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분도 계세요. 지금 달러를 사야 되나요? 근데 그거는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 제가 뭐라 그랬죠? 정부는 연기금을 동원해서 단기간에 원달러 환율을 안정시킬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그 과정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저번 영상에서 국민의 미래를 팔아서 현재를 사는 과정이 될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왜 그러냐? 연기금의 운용 방식은 현금을 그대로 들고 있는 게 아니라 현금을 미국 주식, 한국 주식, 채권, 금 이런 형태의 포트폴리오로 나눠서 투자를 하게 되는데, 원달러 환율을 정상화시키고 싶으면 달러 자산을 팔아서 달러를 확보합니다. 그리고 이 달러를 시장에 매도해서 원화로 바꿉니다. 그리고 그 원화로 국내 자산을 구입합니다. 이렇게 되면 시장에 달러가 풀리고 원화를 정부가 사들이는 역할이 되면서 원달러 환율이 조금 안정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얘기하자마자 이런 기사가 뜨죠. 국민연금으로 환율 방어, 노후 자금인데 해가지고 벌써 조회수가 거의 20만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진단한 것과 정확히 똑같죠. 국민의 미래를 팔아서. 사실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주식은 국내 주식이 아니라 미국 주식이라는 걸요. 근데 연기금을 동원해서 원달러 환율을 지지율을 위해서 정상화시키려면 연기금에서 보유하고 있는 달러 자산을 강제로 매각해야 됩니다. 댓글 보면요, 20만원 100을 뿌릴 때 이미 예견된 거야. 이놈은 뭐만 하면 국민연금 갖다 쓰네. 대통령 아닐 때는 1420원에 개발짝 했으면서 나라 망하는 소리가 실시간으로 들리노. 이번엔 국민연금 빼먹으려고 하냐. 이 사람들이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국민들의 미래를 팔아서 현재를 사겠다. 현재를 사는 목적은 뭡니까? 국민들을 위한 목적입니까? 글쎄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뭐일까요? 환율이 박살나면 뭐가 무너지죠? 지지율이 무너집니다. 제가 예측한 그대로 올라가고 있고요. 지난 4월에 제가 제발 원화연금 들고 있지 마세요. 그대로 올라가서 지금 자산가격 폭등하고 있죠. 집값도 대출 규제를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역대 최대를 또 찍었습니다. 앞으로는 더 올라갈 거예요. 저번 영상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산을 갖고 있는 자와 그러지 않은 사람의 격차는 지금 이 돈을 푸는 확장 재정의 환경 속에서 엄청나게 벌어질 것이고 평생을 노력해도 그 갭이 메워지지 않을 것이다. 지금 그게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국민들이 평생을 노동계급으로 살아가서 노후 준비를 위해 마련되어 있는 연기금까지 누군가가 돈을 뿌리기 위한 목적으로, 돈을 뿌리면서도 환율 안정화를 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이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지난 6월부터 갑자기 국내 통화량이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한국 M2 통화 공급량인데요. 지금 7.2%라는 역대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정부가 국채를 발행하면서 시장에 돈을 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산가격 폭등과 원화가치 하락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 팩트고요. 아무튼 말이 이렇게 돌아왔는데, 제가 지금 당장 달러를 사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이 힘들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만큼 정부는 연기금을 동원해서 단기간에 달러 하락을 일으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있기 때문에 자칫 지금 샀다가 환율이 잠깐 정상화됐을 때 마음 졸이실 수가 있어요. 그게 정말 힘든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달러를 구매하세요 라고 말했다가, 아, 이 자식 때문에 지금 달러 1,500원 간다고 해서 샀는데 갑자기 1,450원 40원 돼서 손해봤다라고 하실까봐 제가 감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선택의 영역으로 남겨둘 수 있을 뿐 사라 말아라고 말씀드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제 저번 영상을 보시고 긴장감을 느끼신 분들은 대부분 평생 원화현금성 자산 예적금만 하시다가 어? 진짜 이 친구가 맞는 얘기를 하고 있네? 진짜네? 어떡하지? 큰일이다 라고 긴장감을 느끼셔서 설득이 되셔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평생 달러를 통해서 미국 주식을 산다거나 그 변동성 자체를 견뎌보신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걸로 바꿔놨을 때 본인이 그 흔들리는 차트를 보면서 동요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물론 이제 제가 이런 주식을 투자하면 장기 우상향이 기대가 되어 있습니다. 미국 S&P 500 지수를 투자하세요 라고 해서 거의 정답에 가까운 투자 방식을 말씀드릴 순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차트를 매일 보면서 견뎌내야 되는 그 마음, 제가 이런 걸 감히 추천을 드렸다가 달러 움직임에도 영향을 받고 주가 흐름에도 영향을 받고, 저번에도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라방에서 제가 지금 달러에 지금 있으면 TSMC 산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석종님 때문에 TSMC 샀는데 지금 마이너스 6% 됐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6% 내릴 수도 있는 겁니다. 주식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저도 올해 4월에 손실이 났고요. 지금은 제 배당주 1억 5천 원금 투자한 배당주 5천만 원 증가해서 2억 됐습니다. 그리고 그 배당주에서 매달 배당금이 300만 원 비과세로 나옵니다. 전 영상에서 전부 다 인증을 해드렸어요. 그 수익률만 보시고 와, 석종님처럼 투자하고 싶어요 하는데, 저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난 4월 관세장에서 미친 하락이 있었습니다. 이걸 견뎌냈기 때문에 지금의 결과가 있는 건데도 저한테 지금 6% 내려갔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온갖 얘기를 다 하는데, 평생 주식 투자 안 해보신 분들한테 제가 달러로 바꾸십시오, 미국 주식 인덱스 펀드 하십시오 라고 얘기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온갖 욕설을 다 먹습니다. 그러면 지금 과연 평생 주식 투자도 안 해보셨고 달러를 어떻게 바꾸는지도 모르고 원화가치 박살에는 헤지를 해야겠고, 헤지라는 거는 역방향으로 가는 자산을 헤지라고 얘기하는데 보통 이제 주식 용어로는 가치 하락을 방어할 때 헤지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원화 가치 하락을 헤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거는 특정 뭐 자산운용사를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기서 돈 받은 적도 없습니다. 저보고 이제 댓글로 극우다 어쩌다 이런 얘기 엄청 달리는데 저한테 여기서 뭔가 돈을 주겠어요? 주식 계좌가 있으신 분들은 이 종목을 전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미국에서 가장 성공한 투자자로 꼽히고 있는 워렌 버핏이 지금 현재 자신 포트폴리오의 대부분을 구성하고 있는 미국 국채 중에서도 초단기 국채, 실제 워렌 버핏이 지금 가장 많이 들고 있는 포트폴리오 형태입니다. 그거와 운용 방식이 똑같은 미래에셋이라는 운용사에서 나온 타이거 미국 초단기 3개월 이하 국채, 저는 이것을 보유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뭐냐? 미국 국채라는 것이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매년 천문학적인 국가 예산을 감당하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국채를 찍어냅니다. 이만큼 달러를 예치하시면 만기에 달러 원금 그대로를 드리고 매년 이자를 드리겠습니다 하고 하는 게 미국 국채고요. 미국 국채 금리가 지금 4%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단기 국채 같은 경우는요. 이 단기 국채라는 건 뭐냐면은 1개월에서 3개월 만기가 남은 국채를 사서 만기의 원금과 이자를 같이 받아 챙기면서 투자자들에게 4%의 이자를 같이 주는 그런 방식으로 이 ETF가 운용되고 있습니다. 정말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ETF라는 건 뭐냐면 상장지수 펀드라는 건데요. 주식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으면서 이 안에서 일종의 펀드처럼 운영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거래 가능한 펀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만약에 1억을 넣어두시면요, 세전으로 매년 400만 원의 이자가 붙습니다. 근데 그 이자가 매월 지급됩니다. 다시 말하면 1억을 예치하면 매월 33만 원 정도의 배당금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 미국채를 살 때, 이 타이거 미국 초단기 3개월 이하 국채를 살 때는요, 여러분들이 달러로 사지 않고 원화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미국채를 사기 위해서는 달러로 바꿔가면서 했어야 되는데 이것 같은 경우는 원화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드는 수수료나 이런 것들에 노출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구매하시면은 미국 달러가 올라갈 때 이 ETF 가격도 올라가고요. 내려갈 땐 당연히 내려가죠. 내려가지만 뭐가 나온다고 했습니까? 매월 배당금이 나와버립니다. 그러니까 내리더라도 배당금이 매월 30만 원이 나오니까 그걸로 생활비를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다시 재투자를 통해서 다른 주식을 살 수도 있는, 진짜 자산가치 하락을 제대로 방어하면서 주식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에게 이 감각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타이거 미국 초단기 3개월 이하 국채입니다. 그리고 이 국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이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들고 있는 형태의 자산입니다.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지금 갑자기 안정화가 들어서서 원금이 조금 내려가더라도 아, 매달 배당금이 나오니까 라는 마음으로 버틸 수도 있고요. 원달러 환율이 박살나서 1,500원 초반 부근이 되면은 한 3% 정도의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300만 원의 매매 차익까지 읽을 수 있어요, 나중에 팔 때. 그리고 미국 국채 같은 경우는 가격 변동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걸 사시면은 미국 달러에만 차트 영향을 받게 되기 때문에 내가 굳이 미국 주식은 매매하기 싫더라도 달러를 들고 있는 효과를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려하던 게 뭐예요? 달러를 샀는데 갑자기 내리면 어떡하지? 내가 지금 원화를 들고 있다가 달러가 오르면은 내 원화 가치가 박살나는 거 아니야? 그 두 가지를 뭐예요? 달러가 내릴 때를 대비해서 배당금이 매년 4%가 나오고요. 달러가 오를 때는 이 ETF의 가격 자체가 상승하고요. 이 두 가지 방향성을 역방향으로 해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순간에 만약에 제가 1억이 있다면, 그리고 나는 평생 주식 투자를 해본 적도 없고 내 원화가치 박살을 막아내고 싶다면, 그러면서도 원금을 지켜내고 싶다면 저는 이걸 투자할 겁니다. 워렌 버핏이 투자하는 방식이니까. 윤석종이 투자하는 방식 아니에요. 윤석종은 이미 정말 저점에 지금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배당 투자 전부 다 완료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여러분들의 핵심 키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본인의 1억이라는 자산이 생애 처음으로 이런 ETF 상품과 같은 상장지수 펀드에 들어가게 되면 나도 모르게, 사람이라는 게 되게 간사한 게 내가 직접 내 돈이 들어가야 관심을 갖기 시작하거든요. 평생 주식에 관심을 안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주식에 돈을 안 넣어보면요. 근데 이렇게 ETF에 돈을 넣어보면 증권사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게 되고 테슬라, 애플, 코카콜라, 엔비디아 내가 들어보긴 했는데 하면서 그 차트도 보게 되고 지금 가격이 어떻고를 그때서야 비로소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 갑자기 주식에 관심을 갖게 돼서 달러로 긴급히 환전해서 아무 주식이나, 사람들이 S&P 500 인덱스 펀드 좋대, 나스닥 좋대, 엔비디아 좋대, TSMC 좋대, 애플 좋대 들어갔다가 그 자산 가격 하락과 변동성에 심장 졸이면서 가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1억을 넣었을 때 단 5%만 깨져도 계좌에는 마이너스 500만 원이 나오는데 그 흔들림을 주식 투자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견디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지금 정부가, 지금 정권의 확장 재정이 내 원화 가치를 박살내고 있으니 간담서늘하게 만들어서 갑자기 이런 투자에 몰입할 수밖에 없게. MBC에서 뭐라 그래요? 국민들이 미국 주식을 너무 많이 사서 원달러 환율이 박살난다. 미국 주식을 너무 많이 사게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원달러 환율을 박살낸 사람이 누구예요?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박살나지 않았다면 사람들이 달러를 살 마음이 많이 줄어들겠죠? 지금 정부가 지금 그러고 있는 겁니다. 국민들을 미국 주식을 사게 내몰고 있어요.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바보들이 아닙니다. 코스피를 비투하라고요? 너나 하세요. 강남집 들고 있는 분들이 국민들한테는 코스피 부양해야 되니까 국내 주식 사래요. 너나 하십시오. 너나. 저한테 지금 뭐 댓글 다시는 분들 나보다 한국 주식 많이 안 들고 있죠. 저 한국 주식 3억 2천 정도 들고 있습니다. 제가 본인보다 더 애국자일걸요? 저는 한국 주식 많이 들고 있어요. 저한테 뭐라 하실 거면 저보다 한국 주식 많이 들고서 얘기하세요. 매국노라고. 지금 대한민국 정부에서 국민들을 지금 미국 주식을 사도록 내몰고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가 없습니다. 평생 벌어놓은 원화 예적금이 박살이 나고 있어요. 지금 오죽했으면은 지금 동남아 화폐보다 값어치가 더 떨어지고 있다, 신흥국 화폐보다 더 불안정하다, 그런 얘기가 나와요. 아무튼 제가 생각한 해답은 이거지만 모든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들께 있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성투를 항상 응원하고, 제가 지금까지는 정치 논리에 입각하지 않고 당연히 확장 재정은 자산가격 폭등과 양극화를 초래할 수밖에 없다는 걸 여러분들께 논리와 이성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직접 지난 4월에 주식 투자를 통해 지금 시세 차익을 1억 이상, 배당금을 5천만 원 이상, 연에 받고 있는 걸 직접 보여주면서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에게 잘 될 거다라고 맹목적으로 말하면서 방송 출연과 라디오 출연으로 수억 원씩 벌어서 건물 사고 있는 저 시사평론가, 강남집 들고 있는 정치인들, 원화 박살나도 자산 형태 배분되어 있고 주식 형태로 돈 많이 바꿔놓고 있는 부자들, 이런 사람들이 지금 시점에 타격을 입을까요? 아니면은 원화 예적금만 들고서 한국 증시에 이제야 들어와서 증시하방을 부양하는 개인들이 손해를 볼까요? 여러분들에게 잘 될 겁니다. 대한민국 망가지지 않을 겁니다. 내수 진작 될 겁니다. 돈 뿌려도 괜찮습니다. 라고 책임감 없는 발언하는 사람을 믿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진짜로 나는 이 원화가치 박살과 자산가격 폭등 상황을 예측하고 순자산의 90% 이상을 증시에다가 직접 투자해서 리스크를 감내하고 자산가격 상승의 이익을 챙긴 사람을 믿겠습니까? 더 이상 거짓에 속지 마십시오. 더 이상 여러분들을 현혹시키는 아무런 책임감을 지지 않는 정치인들과 시사평론가 패널들을 믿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건 오직 여러분들 자신이란 걸 믿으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경제가 무너져가는 상황 속에서도 구명정 하나 더 띄워서 더 많은 사람들의 자산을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윤석종 멤버십 가입 3,900원부터 가능한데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 모두는 이전 라이브 방송을 전부 다 보실 수 있고 10,000원 이상 가입 시 저희 재테크 단톡방 여러 투자 고수분들이 모여 있습니다. 의견 나누시면서 같이 함께 이 무너지는 대한민국이라는 타이타닉에서도 제가 구명정 하나 띄워놨습니다. 많이들 참여하셔서 자산을 지킬 수 있는 흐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윤석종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